안녕하세요. 킴스골프 트랙맨 분당점 오웅기프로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요, 백스윙 시 어깨 기울기에 따른 스윙 플레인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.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드레스 셋업을 한 다음에 백스윙을 할 때 어깨를 회전한다고 했을 때 어깨, 왼쪽 어깨가 이렇게 밑으로 많이 좀 떨어져서 어깨 라인이 이렇게 직각에 가깝게 형성하시는 분도 계시고, 요렇게 사십오 도 정도의 기울기를 만드는 분도 계시고, 골반의 어, 기울기가 잘 형성이 안 되다 보니까 어깨가 평평하게 도-, 있어서 플랫하게 이렇게 도시는 분들이 계세요. 이렇게 세 가지 정도의 유형들이 계신데, 우리가 첫 번째 어, 왼쪽 어깨가 밑으로 이렇게 떨어져서 어깨 라인이 직각에 가깝게 형성되시는 분들이 간혹 가다가 어깨는 떨어진 상태에서 샤프트 라인을 이렇게 평평하게 만드는 분들이 계세요. 이렇게 하시다 보니까 뭐 내려오는 플레인이 너무 낮아져서 배치기를 하거나 이렇게 바깥으로 너무 인아웃으로 스윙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지고, 그러다 보니까 올바르게 휘두를 수가 없으세요. 근데 내 스윙 어깨, 어깨 라인이 이렇게 직각에 가깝다 하시는 분들은 이 샤프트가 좀 세워져 있어야지만 내려올 때 다운스윙 시 얘를 이렇게 휘둘러 낼 수 있는, 휘둘러 낼 수 있는 공간이 형성되기 때문에 어, 어깨가 많이 떨어진다 라는 얘기를 들으신 분들은 내 스윙 플레인이 플랫한지 업라이트한지를 한번 점검해 보시면 보다 좀 편하게 스윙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두 번째로 이제 이렇게 어깨 라인이 너무 완만하게 플랫하게 도시는 분들은 스윙 플레인이 완만하게 돌면서 이렇게 업라이트하게 있어져 버리면은 내려오는 다운스윙이 너무 처지거나, 그러니까 올-, 어, 이 역시 올바르게 휘두를 수 있는 공간을 형성할 수가 없어요. 어깨 라인이 평평하게 도시는 분들은 내 스윙 플레인을 샤프트의 기울기를 좀 평평하게 만들어 놓고 스윙을 하셔야지만 조금 더 이렇게 올바르게 휘둘러 질 수 있는 이런 경향이 있으시니까, 있으니까요. 내 손에, 내 백스윙 시 내 클럽의 기울기도 확인하지만 기울기에 따른 내 어깨 기울기는 어떻게 형성이 돼 있나, 이런 부분을 좀 참고하시면 휘두르시는데, 스윙을 하시는데 조금 더, 어, 편해지실 거라 생각하니까요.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